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엔젠바이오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내지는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또 주말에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좀 투자에 도움되는 실질적인 도움과 또 기회도 좀 만들어 가시고, 자, 무엇보다 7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지금 엔젠바이오 주가의 흐름은요. 자, 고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 한번 쭉 미끄러져 내려오다가 길게 횡보하는 장세입니다. 결국 7월 25일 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갑작스럽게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오늘 29.87%나 크게 급등하면서 오늘 종가 마무리를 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없었던 어떤 이슈가 나와줬길래 이렇게 크게 오르고 있는 것인지, 자, 이름이 단타성으로 한번 끝나고 말 것인지, 다음 주 지속될 수 있을 것인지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일단은 이 종목은요, 바로 NGS 정밀진단 플랫폼 기업입니다. 특히나 이 세계적인 생명과학 기업인 이 바이엘 코리아와 바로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정밀진단 사업 확대와 또 표적 항암제, 이 처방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요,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기 때문에 계속 갈 수 있습니다. 자, 우상향으로 물어 이제 추세를 전환하는 가운데 올라갈 수 있다면 7월을 잘 마무리하고 8월로 접어들고 있는 다음 주 시점부터는 더 크게 상승 흐름을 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미 주가 이미 바닥까지 쳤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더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특히나 주가 그동안의 하락 추세에서 다시 한 반전을 좀 꾀하고 있는데, 엔젠바이오 여러분 재료가 심상치가 또 않고, 사실 많은 분들이 뭐 이거 제2의 신풍제약 아니냐라는 지금 말이 나올 정도죠. 이미 앞서서 미국의 암 정보 관련해서 조 바이든과 이제 캔서 서명도 있었고요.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어떤 시점에서 또 크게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지 아직은 모른다는 거죠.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한 시점에서 현재 또 이렇게 중요한 엔젠바이오 관련한 여러 가지 내용들이 흘러나오고 있는데, 여지껏 나는 그래서 고점에 물려 있어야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지금 제 영상 막 보시는 분들, 제 중요 정보들 바로 이렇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알고만 있어도 도움됩니다. 이제 앞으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이밍, 목표가라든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뭐 뉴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 움직여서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보다 좀 정확하면서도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줄이고 수익은 다시 한번 극대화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엔젠바이오의 엔젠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과 또 본격적으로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항상 등락의 연속이란 말이죠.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무료이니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010-4984-1710으로 엔젠바이오의 엔젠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엔젠바이오가 NGS 표적 항암제 처방 확대와 더불어서 이제 바이엘 코리아와 맞선을 맺었습니다. 향후 동반 진단 사업을 통해서 충분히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고요. 향후 또 다양한 제약사와 더불어서 협력 확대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협업은요, 암 환자의 정확한 진단 또 처방을 목표로 하고 있는 유전체 체외 진단 회사와 이 글로벌 이 제약사 간의 조금은 의미 있는 협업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사실 뭐 이미 앞서서도요, 미국의 바이든 정부의 암 정보 이 프로젝트 캔서 문샷에 합류한 소식 때문에 주가가 상승한 적도 있었고요. 이제 캔서 문샷 자체가 앞으로 향후 25년 동안 암 환자 사망률을 최소 50% 이상 줄이겠다라는 목표로 추진된 바로 암 정보 이 프로젝트입니다. 특히나 이 엔젠바이오는 여러분 그동안에 뭐 유방암이라든지 또 고형암 내지는 혈액암, 유전자 진단 패널과 또 데이터 분석 이 소프트웨어로 구성되어 있는 바로 암 정밀 진단 플랫폼 엔젠 어널리시스를 국내 최초로 상용화하기도 했거든요. 특히나 이 캔서 엔스 멤버로 합류한 이 글로벌 기업들과 연구 협력을 통해서도 앞으로 유전체 머신러닝 연구 모델까지도 엔젠바이오 이 플랫폼에 적용해서 바로 암 조기 진단 및 또 진단 이 효과를 위한 AI 기능들을 제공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그럼 충분히 앞으로 미국 시장에서 매출 성장도 기대할 수 있겠고요. 미국의 또 치매 정복에 조 바이든 암 정보 프로젝트에 유일 참여했기 때문에요. 제2의 또 신풍제약 랠리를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주식은 결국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거고요. 정보는 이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건데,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은 여전히 불안정해요, 여러분. 여러 가지 변수도 많고요. 더군다나 또 앞으로 나올 게 뭐 당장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비록 이렇게 내려오긴 했어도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을 기점으로 과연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 어떨지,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대응해 드리면서 앞으로 그리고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다시 한번 몰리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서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주가를 또 끌어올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 왔어요. 그럼 그 정도로 정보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왜냐하면 만약에 이런 확실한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만한 게 단순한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바로 이 차트를 움직인 누구다? 이 주포 세력들이기 때문에 이 세력들은 이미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요. 다 충분히 주가를 흔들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또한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죠. 이 차트의 흐름은 최근 시장 약세를 맞춰서 일부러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인 거고, 더 중요한 것보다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이 호재권이라는 거죠. 자, 이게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 반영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은 새롭게 달라진 좀 그림들을 보시면서 이 미리미리 호재권을 확인해 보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엔젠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엔젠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주말을 통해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항상 오픈되어 있으니까요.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 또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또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2024년도 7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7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AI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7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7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3000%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여러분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MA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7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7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010-4984-1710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010-4984-1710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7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